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몽선생입니다. 자, 오늘 만나볼 학생은요, 경기외고를 졸업하고 싱가포르 국립대 NUS에 합격한 학생의 이야기입니다. 자, 한국에서 외고를 졸업하고 싱가포르 국립대에 들어간 사례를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자, 거두절미하고 학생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구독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바로 전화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먼저 시청하시는 분들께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싱가포르 국립대학교 1학년으로 재학 중인 하아연이라고 합니다.
오! 네, 먼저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아니에요. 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제가 더 기쁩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여러 가지 질문을 할 건데요. 아연 학생이 한국의 경기외고를 졸업을 하셨어요. 국제반에서 IB diploma 과정을 한 것 같은데, 먼저 단도직입적으로 본인의 점수를 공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2020년 11월 파이널 시험을 응시하였으며 remark 받지 않은 최종 점수로 44점을 받았습니다.
44점이면 거의 만점 수준인 것 같아요. 수준이 상당히 높은데, 경기외고 친구들이 대부분 이렇게 우수한 점수를 많이 받는 편인가요?
우선 2021년 5월 메이 시험부터 IB 커리큘럼이 대폭 변화하였는데요. 이제 2020년 11월 시험 같은 경우에는 기존 커리큘럼의 끝 마무리를 짓는 세션이었던 점이라던가 코로나 여파로 인해서 많은 학교들이 파이널 시험을 응시하지 않고 기존의 IA 같은 내부적 평가 요소들로 점수를 받게 되면서 전체적으로 저희 기수 IB 평균 점수는 다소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상황이 안정되고 커리큘럼이 수정된 이후에 2021년 11월 시험을 치른 후배들 이야기에 따르면은 이번 평균 점수가 약 40.6점 정도였다고 합니다.
와, 40.6이요. 경기외고 평균 점수가 상당히 높네요. 상당히 자랑스럽습니다. 역시 우리나라 학교들 자랑스러워요. 해외 국제학교에 비교해도 거의 전혀 부족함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한 가지 궁금한 게 생겼는데, 경기외고 국제반이 IB 과정 말고 다른 시험도 선택 가능한가요?
경기외고 국제반에서 공식적으로 지원하는 시험은 IB뿐이지만 학교 내에서 AP와 SAT를 위한 자체 방과 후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으며 경기외고에서 해당 시험들이 치러지기도 합니다. 실제로 몇 학생들은 선택적으로 AP라던가 SAT, 그리고 ACT와 같은 시험 점수를 바탕으로 대학에 지원하기도 합니다.
경기외고의 기본 세팅은 IB인데 이제 옵션으로 SAT나 이런 것들을 추가로 하는 학생들이 있다. 그러면 이 추가로 하는 학생들의 비율이 어느 정도 될까요?
경기외고 국제반 3년의 교육과정이 IB 커리큘럼을 바탕으로 IB final 응시가 필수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IB를 선택하는 학생들은 전원이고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타 성적을 추가적으로 보유하는 학생의 비중은 약 3에서 40% 정도이며, 이제 그 중에서도 절반 정도의 학생이 자신이 희망하는 대학에 맞추어서 IB보다도 앞서 언급한 AP, ACT, SAT 등의 시험에 더 큰 비중을 두기도 합니다.
음, 음. 아, 근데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는데, IB를 하는데 SAT나 AP를 추가적으로 하는 이유가 있나요?
사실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IB 과정만으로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하여서 다른 시험 성적을 보유하긴 했지만 그렇게 집중을 하진 않았는데요.
음, 음.
아무래도 이제 그러는 경우에는 자기의 IB 성적에 대해서 조금 불확실성이 크다 보니까 네, 조금 더 기타 성적을 보유하는 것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IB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감이 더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성적을 보유하고 싶다 하는 경우에도 다른 성적들을 많이 보유하려고 한 것 같습니다.
불안하거나, 음. 아, 전자가 맞는 것 같아요. 좀 IB 점수가 좀 살짝 불안해서 SAT나 AP로 추가적으로 좀 더 우수성을 입증하려는?
네. 네.
제 생각에는 IB는 IB 점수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입장이라.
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서.
그쵸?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서 또 궁금한 게 이제 생겼는데, 아연 학생이 한국에서 학교를 다니다가 경기외고를 들어가서 이 IB 과정을 선택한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이제 중학교를 재학할 당시만 해도 집 근처에 있는 한영외고라던가 뭐 대원외고와 같은 일반 외고에 진학하기를 희망하였고, 그에 맞추어서 내신과 생활기록부를 관리하고 있었는데요.
음, 음,
이제 저는 제가 희망하는 학교를 위한 준비를 하면서도 이제 반복되는 암기 위주 학습 방식이라던가 수능 문제를 풀기 위한 교육 과정이나 뭐 입시 과정에서 생기는 여러 가지 잡음 때문에 종종 회의감을 느끼곤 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제가 내신을 잘 받는 게 과연 실생활에서 사용 가능한 지식과 능력으로 이어지는 건가? 이런 의구심을 스스로 가지기도 하였고, 그래서 IB를 선택하였습니다.
와, 이거를 중학교 때 생각하신 거예요?
네. <laughs>
와, 장난 아니네. 중학교 때, 와. 그래서 아무튼 결론적으로 중학교 때 한국의 주입식 교육이나 이런 수능 위주의 공부 방식에 흥미가 없었다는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이제 그래서 중학교 때 뭐 이런 생각을 하고 바로 IB를 하겠다 이런 건 아니고, 그러던 도중에 이제 제 아버지께서 아는 지인분의 자녀가 IB 교육과정을 이수하는 것에 대한 뭐 대화를 나누셨다고 해요.
음, 음,
이제 그 다음에 저한테 아버지께서도 해외 대학을 보내고 싶으셔가지고 IB 교육을 권하셨는데, 뭐 제가 국내 대학보다는 해외 대학에서 더 큰 뭔가 비전이라던가 미래를 가지고 준비하시기를 바라셨기도 하고, 저 또한 아버지와 대화를 한 이후 IB 커리큘럼이 무엇인지, 그리고 해외 대학 진학이 이제 제가 품고 있는 회의감과 의구심을 해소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 저의 커리어라던가 뭐 나중에 진로에 대해서도 실질적인 능력이라던가 밝은 미래를 이끌어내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기존의 일반 외고로 진학을 계획하려다가 뉴질랜드로 잠깐 유학을 가고 그 다음에 경기외고 국제반으로 편입하여서 IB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 경기외고 들어가기 상당히 어려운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아, 갑자기 또 궁금한 게 생겨서 그러면 IB하고 이 국내 수능하고 어떤 좀 차이점이 있을까요?
네. 일단은 제가 공부를 하면서 정말 많이 느낀 차이는 문제집이라던가 뭔가 기출문제를 모아서 막 정리해놓고 이런 자료 자체가 많이 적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한국에서 이제 공부를 하였을 때는 뭐 학교별로 내신 문제가 모아져 있다던가 아니면은 뭐 오답 노트 같은 것들도 뭐 네이버에 검색만 해도 잘 나오고 수능 문제 같은 거에 대한 해설들도 정말 쉽게 쉽게 구할 수 있었는데, IB 같은 경우에는 past paper도 몇 년도는 있고 몇 년도는 없다던가 아니면은 그런 학교마다 기출문제 이런 것도 당연히 없었고, 그런 점에서 공부를 할 때 굉장히 힘들었지만 오히려 이제 제가 그런 자료들을 제가 만들고 제가 더 열심히 찾게 되고 수업 시간도 조금 주의를 기울이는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아무래도 시험 답변 같은 것도 다 서술형이 훨씬 더 비중이 크고, 네.
맞아요. 상당히 크리티컬한 거를 많이 요구하죠. 참고로 일본의 공교육이 IB로 바뀌었을 만큼 요즘에 이 세계적으로 IB 교육이 상당히 그 관심도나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거든요. 예. 근데 이 아연 학생 점수가 44점이에요. 아, 이거 정말 어마어마한 점수죠. 거의 만점 가까운 수준인데 IB 준비한 학생들 정말 많거든요. IB 점수를 잘 받는 팁이 있을까요?
일단은 IB는 2년간의 DP 과정에서 뭐 끊임없이 이어지는 프로젝트랑 IA, CAS, TOK 등 이제 수많은 요소들을 수행하면서도 항상 IB final의 시험에도 주의를 가지고 꾸준히 심학습을 이어나가야 된다는 점을 분명히 알고 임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이제 그렇기 때문에 IB 과정에서 높은 점수를 받기 위해서는 저런 다양한 요소들을 포기하지 않고 이제 끝까지 해내는 책임감과 성실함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기도 하는데요.
음,
이제 특히 저는 시험 전까지 모든 과목에 대해서 최소 8년간의 기출문제를 페이퍼 유형별로 2번 이상 풀어보았습니다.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 해당 방법이 IB 고득점을 위한 가장 확실하고 현실적인 조언이 아닐까 생각하는데, 다른 이제 마음가짐에 대한 얘기로는 IB 과정 중에서 마주치게 될 내부와 외부의 많은 방해 요소들과 난관에도 절망하지 않고 끝까지 책임감과 성실함을 가지고 노력하시면 좋겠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라는 거죠.
네.
어려워도.
네, 정말 저도 이제 하면서 정말 맨날 포기하고 싶고,
맞아요. 예를 들면은 predict 점수 좀 불안하다 싶으면은 포기할 수도 있는데 그에 굴하지 말고 파이널에 집중해라 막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아, 아무튼 대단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NUS 국립대 합격 과정에 대해서 조금 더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외고 재학하는 다른 학생들의 경우에는 보통 어느 국가를 많이 선호할까요? 자소서는 어떤 내용을 주로 기입을 하셨었죠? 지금부터는 학교 생활에 대해서 조금 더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NUS로의 NUS를 선택하였습니다. 정말 NUS에서 만나게 될 그날을 너무 기대하고 있고, 다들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를 얻어서 후회 없이 이곳에서 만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